여기서 잠깐, 오늘은 앞서 배웠던 이 천주교와 기독교의 의미 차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는 로마 가톨릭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죠. 신자들인데 교회 안에 가톨릭 교회가 좀 부패하고 쇄신이 요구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중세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 때는 언제냐면 16세기에서 17세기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쇄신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제가 여기 칠판에 써놓은 것처럼 루터, 츠빙글리, 칼뱅과도 같은 신학자들이었습니다. 제가 이 사람들의 출생 연도를 칠판에 이렇게 써 놓았는데, 그러한 움직임들은 이미 15세기부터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사람들이 역사에 등장하고 또 그때 당시에 이 그리스도교에 대한 여러 환멸을 느꼈던 나머지 우리 이 그리스도교가 쇄신되고 좀 변화되고 개혁되기를 바랬죠. 그래서 이들은 성장 후에 1500년 중반부터 이렇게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돼서 그 기간은 17세기까지 쭉 이어지게 됩니다. 요 1534년에 있었던 일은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1559년에 있었던 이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기존의 가톨릭 교회에서 분리되어 나온 새로운 교회가, 새로운 종파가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 그 종파가 그때 종교개혁을 통해서 생겨난 교회가 바로 오늘날 개신교입니다. 프로테스탄트라고 부르죠. 그래서 프로테스탄트는 영어 사전을 찾아보면 저항하다, 반대하다 이런 뜻을 지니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기존의 세력으로부터, 기존의 종파에서 새롭게 떼어나와서 쇄신과 변혁을 요구하고 또 기존의 종교가 지니고 있었던 여러 문제와 한계점들을 극복하고 또 새로운 어떤 종교의 또 활력을 불어넣고자 개혁을 시도했던 그들이 이렇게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오늘날의 개신교가 이제 탄생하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교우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구교와 신교라는 게 있죠. 구교는 옛날 교회예요. 그래서 그동안 쭉 내려오져 왔었던 로마 가톨릭 교회를 우리는 구교라고 하죠. 그런데 16, 17세기에 있었던 종교개혁 이후에 새롭게 탄생한 저 프로테스탄트, 즉 개신교. 구교에서 옛날에 뭐 굳이 의미를 부여하자면 옛날의 어떤 교회라 할 수 있다면 이제 새로운 교회가 이제 탄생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구교와 신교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개혁이 되었다라는 차원에서 이 앞에 이제 개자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개신교가 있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스도라는 말이 한자식으로 표현이 될 때 기독이라는 말로 표현이 돼서 그 그리스도교가 바로 기독교가 됐죠. 그 기독교 안에 구교인, 그리스도교의 이 구교인 가톨릭 교회가 있는 것이고, 가톨릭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종교개혁을 통해서 새롭게 탄생한 이 신교인 개신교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성공회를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성공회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1534년이라는 이 연도를 제가 이 칠판에 써 놓았습니다. 성공회는 영국 교회를 지칭하는 말로 오늘날까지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영국 교회도 로마 가톨릭 교회 안에 속해 있었지만 헨리 8세가 영국을 통치하던 때에 헨리 8세가 자기의 형수였던 캐서린 왕비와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 로마 가톨릭의 수장이셨던 클레멘스 7세 교황님은 그 혼인을 허락하지 않게 되죠. 근데 헨리 8세 입장에서는 자기가 영국의 왕이에요. 왕이 왕 마음대로 부인을 얻겠다고 하는데 교황이 이를 반대하고 나서니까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교황님에게 반기를 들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헨리 8세는 자기가 원하는 여인을 얻기 위해서 종교적으로도 자기의 힘을 행사합니다. 그래서 영국이 독자적으로 종교 하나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성공회가 그렇게 해서 탄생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로마 가톨릭 교회는 이렇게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으로 인하여 개신교가 갈라져 나오게 되고 1534년에는 헨리 8세의 집권하에서 영국의 독자적인 종교인 성공회가 탄생하고 또 로마 가톨릭 교회로부터 분리되어 나오게 됐습니다. 이 모든 종파들이 속해 있는 종교가 바로 그리스도교이고, 여기에 한 가지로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교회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겠습니다. 정교회는 그리스 정교회와 러시아 정교회가 이렇게 정교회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이 모든 종파들이 그리스도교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신교만을 가리켜서 기독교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표현이 되는 것이고, 분명하게 나는 가톨릭 신자입니다. 나는 개신교 신자입니다. 나는 뭐 정교회 신자이고 뭐 성공회 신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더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빠밤!